어르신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세요? 내가 가볼 만한 데가 있을까? 지금 나이에 뭘 새로 해보겠어. 요즘 문화생활은 젊은 사람들 몫이지. 그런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은 오히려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된 문화복지 혜택이 정말 많아요. 심지어 돈도 거의 들지 않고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오늘은요, 딱딱하지 않게 마치 옆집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우리 어르신들이 누릴 수 있는 문화, 여가, 복지 혜택을 쭉 정리해드릴게요. 특히 국립공원, 박물관, 공연장, 그리고 체육시설, 복지관까지 이 영상 하나면 다 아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국립공원, 이제 어르신의 쉼터입니다. 자연 좋아하시죠? 산책하고 나무 보고 바람 맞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그런데 이런 국립공원, 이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네, 정말입니다. 지리산, 설악산, 북한산 같은 유명 국립공원들, 계절 따라 색이 바뀌는 내장산, 단풍 명소인 오대산, 봄 벚꽃으로 유명한 속리산까지. 이런 국립공원들은 대부분 어르신에게 입장료 전액 면제입니다. 주차요금도 일부는 면제되거나 할인되기도 해요. 특히 봄, 가을철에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길이 많잖아요. 친구랑 도시락 싸서 다녀오셔도 좋고 가족이랑 차 타고 함께 가도 부담이 없어요. 이정자 어르신은 말씀하십니다. 예전엔 돈 들까봐 안 갔는데 이젠 친구들이랑 한 달에 한 번은 꼭 가요. 그냥 나무만 보고 와도 가슴이 탁 트여요. 박물관, 미술관, 조용한 감동의 시간. 두 번째는 박물관과 미술관입니다. 사실 박물관 하면 학교 소풍 때나 가는 곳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요즘은 어르신들이 더 많이 찾는 공간이에요. 어떤 곳이 무료냐고요? 국립중앙박물관, 서울 용산에 있고 역사 전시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한국사 공부 따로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천천히 둘러보면 이런 게 있었구나 감탄이 나와요. 국립민속박물관, 경복궁 옆에 있어요. 옛날 살림살이, 풍습, 명절 이야기 전시돼 있어서 나 어릴 때 저런 거 있었는데 하며 추억 소환 제대로 됩니다. 국립과학관, 과학이라고 해서 어렵지 않아요. 천체관, 우주, 생명관 같은 전시는 아이 손주랑 같이 가면 정말 좋아요. 아이도 어르신도 다 만족하는 시간. 국립현대미술관, 서울, 과천, 덕수궁, 청주 등 전국에 지점이 있어요. 그림 모르셔도 괜찮아요. 앉아서 천천히 보기만 해도 좋아요. 이 모든 곳들 육십오 세 이상이면 무료 입장이에요. 게다가 요즘은 의자도 많고 쉬어가며 볼 수 있게 잘 되어 있어요. 화장실도 깨끗하고 직원분들도 친절해서 어르신들께 딱 좋습니다. 정수영 어르신은 말합니다. 혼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림 한 점 보고 오는 게 요즘 제일 좋은 시간이에요. 공연장, 무대 위에서 위로받다. 공연 보는 건 비싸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그런데 어르신들은 클래식, 오페라, 연극 등 다양한 공연을 할인된 가격에 즐길 수 있습니다. 지역 문화회관이나 구민회관에서 열리는 공연들 오십 퍼센트 할인. 각 지역 문화회관에서는 클래식 연주회, 전통 국악 공연, 무용, 지역 연극 등을 정기적으로 개최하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이면 절반 가격에 표를 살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평일 낮 공연은 좌석도 여유롭고 조용해서 어르신들이 관람하시기 좋아요. 서울예술의전당, 시니어 할인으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저렴. 클래식 음악과 발레, 뮤지컬까지 다양한 공연이 열리는 예술의 전당에서는 시니어 할인 제도가 따로 마련돼 있습니다. 사전 예매 시 어르신 할인 항목을 체크하면 가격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내려가고 좋은 좌석도 비교적 저렴하게 구할 수 있어요. 지자체 주최 문화행사, 무료 초청 공연도 많아요. 시청, 구청, 문화재단 등에서 운영하는 지역 축제나 문화행사에서는 어르신을 위한 무료 공연이 자주 열립니다. 무대 바로 앞에 어르신 우대 좌석을 따로 마련하는 경우도 있고 교통편이나 간식도 제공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구청 홈페이지나 마을 게시판을 수시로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찾아가는 공연, 구청이 지원하는 국악, 연극, 민요 무대가 경로당이나 복지관으로 직접 찾아오기도 합니다. 바깥나들이가 쉽지 않은 어르신들을 위해 찾아가는 공연이 운영됩니다. 민요 공연단, 마당극팀, 전통악기 연주자들이 복지관이나 경로당에 직접 와서 무대를 꾸며주고 관객 참여 시간도 있어 더 즐겁습니다. 신청만 하면 여러분의 동네에도 직접 찾아올 수 있답니다. 운동은 보약, 스포츠 체육시설 지원. 몸이 예전 같지 않다며 병원만 들락날락 하신다고요? 사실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게 진짜 약이죠. 일. 지역 문화회관이나 구민회관에서 열리는 공연들 오십 퍼센트 할인. 우리 동네 문화회관이나 구민회관에서는 클래식 음악회, 전통 국악 공연, 무용, 연극 등 다양한 무대가 열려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이 공연들을 절반 가격으로 즐길 수 있답니다. 특히 평일 낮 시간대 공연은 한산하고 조용해서 편안하게 관람할 수 있어요. 주차장도 넉넉하고 대중교통으로도 편리하게 갈 수 있어서 친구나 가족과 함께 문화 나들이 하기에 딱 좋아요. 이. 서울예술의전당, 시니어 할인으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저렴. 서울예술의전당은 클래식, 발레, 뮤지컬 등 수준 높은 공연을 선보이는 곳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티켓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어 부담 없이 좋은 좌석에서 공연을 즐길 수 있죠. 온라인 예매 시 어르신 할인 옵션을 꼭 선택하시고 공연 당일에는 어르신용 편의시설도 잘 마련돼 있으니 편안하게 관람하세요. 삼. 지자체 주최 문화행사, 무료 초청 공연도 많아요. 지역시청, 구청, 문화재단 등이 주최하는 문화행사에는 어르신 대상 무료 공연이 자주 포함돼 있어요. 국악, 연극, 무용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가까운 곳에서 무료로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어르신 우대 좌석이 따로 마련돼 있고 교통편이나 간식 제공이 되는 행사도 많으니 꼭 지역 소식을 확인해보세요.
사. 찾아가는 공연, 구청이 지원하는 공연이 복지관이나 경로당으로 직접 찾아옵니다. 외출이 어렵거나 멀리 가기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 민요, 국악, 연극 공연팀이 복지관이나 경로당에 직접 찾아오는 찾아가는 공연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공연들은 무료로 진행되며 관객이 참여할 수 있는 시간도 마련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 복지관이나 경로당에 신청하면 가까운 곳에서 쉽게 공연을 즐길 수 있으니 꼭 활용해보세요. 다섯 장 어르신 전용 복지관 문화센터는 인생 이막의 무대. 복지관 하면 옛날에는 밥 주는 데로만 생각했는데요. 요즘 복지관은 다릅니다. 복지관 안에는 문화센터, 건강센터, 배움터, 운동실까지 다 있어요. 딱 어르신 맞춤형입니다. 일. 그림 그리기, 서예, 사진 촬영 수업. 복지관에서는 그림 그리기와 서예, 사진 촬영 같은 예술 수업을 정기적으로 운영해요. 처음 붓을 잡아보는 분들도 차근차근 배울 수 있도록 선생님이 친절하게 지도해 주십니다. 어르신들이 직접 그린 그림이나 쓴 글씨는 전시회에 출품되기도 해서 뿌듯함이 두 배. 사진 촬영 수업에서는 스마트폰 카메라 활용법도 배우며 일상의 아름다운 순간들을 기록하는 법을 익히죠. 이. 스마트폰 배우기, 키오스크 사용법 강좌. 요즘 세상에 스마트폰은 필수인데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많죠. 복지관에서는 스마트폰 기본 조작법부터 카카오톡, 유튜브 보기, 인터넷 검색, 그리고 요즘 많이 쓰이는 키오스크 사용법까지 단계별로 배울 수 있어요. 이 수업 덕분에 혼자서도 병원 예약, 장보기, 가족과 연락하는 일이 훨씬 편해졌다는 어르신들이 많답니다. 삼. 합창단, 밴드, 전통무용, 민요 교실. 복지관 문화센터에서는 노래를 좋아하는 분들을 위한 합창단과 밴드, 전통무용과 민요 교실이 활발히 운영돼요. 함께 노래 부르고 춤추는 시간은 즐거움뿐 아니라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무대에서 공연하는 기회도 많아 자신감도 쑥쑥 자라나요. 사. 인지훈련, 치매 예방 퍼즐, 음악 테라피. 인지 기능을 돕는 프로그램도 빼놓을 수 없죠. 치매 예방을 위한 퍼즐 맞추기, 두뇌 게임, 음악 테라피가 정기적으로 진행되어 어르신들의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가벼운 운동과 함께 두뇌 활동도 챙길 수 있어 건강한 뇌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복지관 문화센터는 단순히 배우는 공간이 아니라 서로 마음을 나누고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인생 이막의 무대입니다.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매일이 특별한 하루로 바뀔 수 있어요. 문화누리카드, 문화여가 생활의 마중물. 혹시 문화누리카드 들어보셨어요? 이건 정부가 직접 지원하는 카드인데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만 육십오 세 이상 저소득 어르신이라면 일 년에 십일만 원까지 문화, 여가 활동비로 지원받을 수 있어요. 영화관에서 무료 또는 할인 관람, 씨지브이, 롯데시네마 같은 주요 영화관에서 문화누리카드로 결제하면 인기 영화도 저렴하게 혹은 무료로 볼 수 있어요. 평소 영화 관람이 부담되셨다면 이 기회를 꼭 활용해보세요. 공연과 전시회 관람, 클래식, 연극, 뮤지컬, 미술 전시 등 다양한 문화 행사의 입장권을 카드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카드 한 장으로 여러 가지 문화 체험을 할 수 있죠. 대중교통 할인 및 여행 지원. 일부 지하철과 시내버스는 물론 고속버스와 기차표도 카드로 할인받을 수 있어 여행이나 외출이 훨씬 편해집니다. 서점 및 문화상품권 구매. 책 읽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서점이나 오프라인 서점에서 문화누리카드로 책을 구매할 수 있어요. 책과 함께 삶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내 동네 복지관 어떻게 찾을까요? 복지관이 멀어요. 우리 동네엔 그런 게 없어요. 이런 말씀 종종 들리는데요. 사실은 대부분의 구마다 복지관, 문화센터, 실버센터가 있어요. 단지 찾는 방법을 잘 몰라서 그러신 거예요. 포털 검색 활용하기. 네이버, 다음 같은 포털에 내 동네 이름 플러스 복지관으로 검색하세요. 예를 들어 강남구 복지관 하면 운영시간, 위치, 연락처, 프로그램 안내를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복지로 사이트 접속하기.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복지로 사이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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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복지로 닷 고 크에서 가까운 복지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원하는 서비스도 검색할 수 있어 편리해요. 백이십구 복지상담 전화 이용하기. 전화 한 통으로 백이십구 복지상담 콜센터에 문의하세요. 우리 동네 어르신 프로그램이 뭐가 있나요? 라고 물으면 친절하게 안내해줍니다. 지역 주민센터 방문하기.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면 동네 복지관과 문화센터 안내 책자와 프로그램 안내를 받을 수 있어요. 직접 상담도 가능해요. 끝맺음, 문화는 지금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즐기고 배우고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그 권리를 멀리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젊을 때보다 더 자주, 더 깊이, 더 넓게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셔야 할 시기입니다. 오늘 바로 주민센터에 전화 걸기. 박물관 무료 입장 혜택이 궁금해요. 문화누리카드 신청하고 싶어요. 복지관 운동 프로그램 등록 방법 알려주세요. 하고 문의하면 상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어요. 가까운 복지관 방문하기. 관심 있는 수업이나 프로그램이 있으면 직접 방문해서 상담받고 등록도 바로 할 수 있답니다. 복지관에서는 새로운 친구도 만날 수 있어요. 친구, 가족과 함께 문화생활 즐기기. 혼자서 가기 어려우면 가까운 분들과 함께 참여해보세요. 문화 나들이가 더 즐거워지고 관계도 더욱 깊어집니다. 주변 어르신들과 정보 나누기. 좋은 정보는 함께 나누는 게 가장 큰 힘입니다. 주변 분들께도 알려드려 다 같이 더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문화와 여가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소중한 시간이랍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멀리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오히려 지금이 바로 자신을 위해 더 많이 누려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여러 가지 혜택과 프로그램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처음 한 걸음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막상 시작하면 매일이 특별해지고 새로운 친구와 추억이 생깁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부터 가까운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연락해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막 더욱 빛나고 행복한 이야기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문화로 더 따뜻해지고 마음이 가득 채워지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걸어가는 이 길에 언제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인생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모여 더 큰 힘이 되고 함께 내일의 건강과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더 알고 싶은 주제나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알려주세요. 우리 모두가 따뜻하고 행복한 노후를 함께 만들어가는 소중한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